안녕하십니까. 파파 트레이딩 룸입니다. 3월 6일 주간에 대한 시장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의 경우에는 2875포인트에서 2600포인트 사이의 등락 싸움은 당분간 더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2875와 2600포인트라는 것은 지난 1월달 하순에 나타났던 주간의 큰 폭의 하락 이 폭 구간입니다. 그 이후로 약 한 달 조금 더의 시간이 경과했으나 지수는 이 흐름 사이에서 갇혀있는 상태고, 이 흐름 사이에서 갇혀있다라는 말은 향후의 지수가 그 어느 방향으로도 위치 변동을 하겠다는 의사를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트레이딩을 해야 될 중요한 어떤 모멘트가 발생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이 주간에 발생되었던 구간의 그림자에 갇힌 거의 5주 동안은 지수 변화를 유발시키지 않은 지수 방향 전환이 나타나지 않은 흐르지 않는 시간이 진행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는 쿼드러플 만기 주간이기 때문에 다소간의 무질서 증대가 있을 수 있겠으나 아래의 2640포인트, 아마도 지지난주 말 부근의 지수일 것입니다. 이 부분이 결정적으로 하방 훼손이 되지만 않는다면 앞으로도 이번 주뿐만 아니라 당분간 반등 시도는 지속되는 흐름이 잠재되어 있다라고 분석이 됩니다. 지난주 후반의 하락 흐름으로 인해서 외견상으로는 반등의 불씨가 약화되면서 이 반등의 파티가 끝나는 조짐을 보이기도 하였지만, 비록 곧바른 이런 상승은 힘겨울지라도 쉽게 하방을 용인해 주지 않는 모습은 지속될 것입니다. 현재로 곧장 하방으로 진행할 것이라는 물증적 단서, 시장이 알려주는 가격 흐름에서의 물증적 단서는 아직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타임 모멘텀 분석으로는 한 차례 매도 압박이 득세할 경우에는 그 힘보다도 더 큰 반등 잠재력을 시장은 가지고 있다라고 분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등의 흐름이 있다 하더라도 조금 더 큰 타임 모멘텀과 가격 흐름의 분석으로는 그 반등이 종료되고 난 이후에는 재차 로어 로우를 시도하는 틀에 갇힌 전체의 모습이라고 요약드리겠습니다.
한편으로 코스닥에 대해서는 약간 다른 모습이 지난주에 나타났습니다. 코스피와는 미세하게나마 다른 모습이 나타났고 최근의 이 하락 조정의 흐름에서는 상대적으로 약 5% 정도의 강도로서 코스피보다 약한 모습을 보여왔었으나 지난 주간에 나타난 흐름으로는 코스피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강한 모습을 코스닥은 보여주었어요. 따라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언급드린 저항 라인의 영역과 라인 중에서 첫 번째 저항 영역인 915포인트에서 지난 목요일 날부터 이 반등의 힘이 좌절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인 카운팅 상으로는 아직도 위쪽 방향의 힘이 강한 상태가 남아있기 때문에 코스피보다는 상대적으로 우위에 위치하고 있고, 조만간 상방의 933포인트를 한 차례 시도하는 흐름이 잠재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큰 그림은 933포인트와 835포인트 정도 사이에서의 여전히 큰 지수 변화의 방향 탐색을 하고 위치 변화를 꾀하지 않는 큰 구간 영역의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미국 시장을 보기 전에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나타난 주요한 특징에 대해서 잠깐 언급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의 흐름이 브로드하게, 즉 모든 글로벌 시장들이 다 약세의 조정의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닙니다. 국별로 매우 다른 특징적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간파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큰 골격으로 자리 잡고 있어야지만 현재의 글로벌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굉장히 한편으로 치우치지 않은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즉, 제가 이게 저도 잘 모르니 자원 보유라고 question mark를 찍었는데 여전히 개도국들의 흐름은 상승 진행 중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인도네시아, 베트남, 태국, 페루, 아르헨티나, 이스라엘 등등입니다. 또 하나는 최근에 지정학적인 긴장, 유크레인 텐션, 이 부분이 어떤 형태로든 작용을 했을 거라고 믿어지지만 그로 인한 원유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금속, 즉 구리, 알루미늄, 금속, 그 다음에 곡물 가격 등의 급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최근에 그 공급 체인망의 그 마찰적 요인이 있다라고들 많이들 이야기하는 부분 애로와 함께 향후에 이러한 가격 급등은 물가의 부담으로 작용할 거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우리와 시총이 엇비슷한 독일의 경우, 닥스 30의 경우에 최초의 금리 인상, 즉 긴축 신호를 알렸을 때가 2018년도에 미국의 기준금리 2.5%까지의 상승 진행 흐름이었어요. 이때의 시장이 급격한 하락으로 반영하였을 때의 조정폭, 즉 최초의 금리 인상 긴축 신호를 알렸을 때 나타났던 조정폭의 분석을 아마 제가 몇 주 전에 한 걸로 있었는 한 부분에 내용이 담겨 있었을 텐데, 2018년 조정폭의 분석과 유사한 수준의 조정폭에 가장 가까운 수준으로 접근한 게 독일의 닥스 지수입니다. 그림으로 일견해 본다면은 보시다시피 이거는 1년보다 조금 더 긴 시간인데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고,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이며 아르헨티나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건 게다가 부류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WTI 원유 가격은 배럴당 100불대를 훨씬 상회하는 수준까지 급등한 상태이고요. 구리의 경우에도 지금 상황이 지속적인 uptrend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곡물 중에 밀 가격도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셸당 올라오는 이 폭이 거의 상한가까지, 이 상한가를 기록한 걸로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원자재 가격의 급등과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독일 시장의 흐름입니다. 제가 이 기준선으로 설정한 것은 별도로 마켓에서 컨센서스로 가지고 있는 추세선에 대한 선이에요. 독일의 닥스 같은 경우에는 당시 이 추세선까지의 접근 궤적폭의 2.92배 정도가 2018년도에 하락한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환산할 경우에는 여기에 설정해 둔 아래 bottom line 이쪽입니다.
지난 주말에 급격한 하락이 지속됨으로 인해 가지고 거의 2018년의 조정폭에 근접하고 있었다라는 내용이고요. 이거를 거꾸로 지난 주말 정도에 봤을 때는 이러한 시각이 없었을 경우에는 이러한 준비 과정에 대한 또는 시각에 대한 또는 위험 관리에 대한 부분이 해태되었을 수가 있었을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조정의 기술적인 테크니컬한 분석 종착 지점은 어떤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근거는 2018년에 금리 인상 정책 의지를 밝힌 이후 보여주었었던 조정 크기를 Simple Moving Average, 그러니까 200 Days Moving Average를 기준으로 해서 차후 발생된 조정폭을 같은 비중으로 가산하여 도출한 결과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직도 시장에는 어쩌면 큰 고통이 숨어 있을 수 있다라는 경계를 알려주는 내용을 나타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코스피의 경우에는 그렇게 mosaicing 할 경우에는 2100포인트요. 코스닥의 경우에는 718포인트 정도가 2018년의 하락 추세 충격 흐름이 도달할 수 있는 거리로 환산된 가격입니다. 다우의 경우에는 30,300포인트요. 나스닥의 경우에는 11,710포인트로 추정됩니다. 자, 이어서 S&P 500의 경우에는 지난주에 지적해둔 저항선 여러 가지 중에 가장 아래쪽에 있었던 저항선 초입에서 주가 반등이 좌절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전주의 주간의 핀바 후강에 있어서 S&P 500 역시 쉽사람 반락을 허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면으로도 살펴보건 간에 이제는 지난 한 2년 동안 우리보다 훨씬 강한 모습을 보였던 미국 시장, 특히 S&P 500과 코스피 또는 코스닥을 비교해 볼 경우에는 비록 짧은 기간이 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 시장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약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설정된 회색빛으로 설정된 이 부분은 여전히 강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것이고, 우리의 반등이 이 힘이 나타나는 동안 미국의 S&P 500의 반등 힘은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미국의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S&P 500보다도 더 약한 모습을 보였죠.
지난주에 제시된 첫 상방 저항선 돌파 시도가 무산되면서 S&P 500보다는 비율적으로는 상당히 조금 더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여전히 상방에는 13,815포인트, 13,860포인트, 14,350포인트, 515포인트, 14,515포인트 등등의 저항이 포진 중이고 이 저항 돌파는 굉장히 쉽지 않을 거로 보여집니다. 향후에 나스닥이 추세의 reversal이 발생하고 나서 이 추세의 reversal이 이야기될 수 있을 때는 이러한 곳곳에 포진되어 있는 저항선이 돌파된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원달러 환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강력한 저항선이라고 생각했던 달러당 12,100, 죄송합니다. 달러당 1214원의 저항을 지난주 말에 돌파를 하였습니다. 이 돌파 모습이 스파이크 아웃식으로 단발성으로 끝날지는 시간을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난 1년 넘게 이루어진 환율의 추세성 상승 흐름 상에서 나타난 현상이기에 이 추세의 돌파는 유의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과거의 저는 별로 이 부분을 탐탁치 않게 보여지지만 패턴상으로 new high를 기록했을 때마다의 반락 조정 이후에 추세의 강화 모습이 곳곳에 목격되고 있기 때문에 그림과 같은 retracement의 궤적을 표현해 놨습니다. 당분간 환율은 아래 하단 1186원을 시도하고 그 아래로 기록하는 종가로 기록하는 모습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인 상승 흐름이 진행될 것이고, 원화의 약세, 환율의 상승이라는 환율의 상승의 흐름이 지속될 거라고 판단하고 시장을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작금의 우크라이나의 긴장사태 지속화로 여전히 시장 상황의 변동성은 커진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마지막 부분에 요물 같은 눈에 휩쓸려 RTSI, 러시아 채권 등에 눈을 돌리지 말라라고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지수 자체로 봤을 경우에는 과거에 기록했던 지수가 참이었다 한다면 엄청나게 저평가된 것으로 착각할 수 있는 수준으로 느껴졌을 수도 있겠습니다. 지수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 해외 투자라는, 즉 환율이 개입된다라는, 그리고 최근에 뉴스로 대두되고 있는 한 며칠 전에 S&P에서 아마도 러시아 채권에 관련돼서는 CCC 등급으로 downgrading 시켰죠. 모라토리움 가능성 같은 복병 등의 비수를 꽂을 수 있다는 위험이 간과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에 많이 등장하는 OFAC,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다양한 힘을 통해서 대외국에 대해서 비외국인에 대한 또는 그 비외국인의 소유자산에 대한 힘을 휘두를 수 있습니다. 최근 활발한 해외 투자 방법으로 행여 잘 모르는 투자 이러한 잘 모르는 투자 실행 행동의 결과가 이러한 규제 위험에 대해 노출될 수 있는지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다시금 야수의 열정을 태우는 우리 개미 투자가들이 최근에 다시금 TQQQ 같은 레버리지 상품에 관심을 기울이는 듯 합니다. 이러한 레버리지 상품에 관심을 기울일 경우에는 초단기적인 잔재주로 시장에 대응하는 기술이 필요하고, 이런 거는 절대로 권할 만한 자세가 아닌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자칫 진입 이후에 시간 싸움에 깜빡할 경우에는 큰 화를 입을 우려가 있습니다. 가급적 하락하는 종목, 즉 떨어지는 칼, 이 부분에 손을 대기보다는 순풍에 투자하는 자세를 권고드립니다. 바람에 마주서서 그것도 큰 레버리지 상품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은 가급적 지양되어야 합니다. 차라리 TQQQ를 매도를 하시고 한국의 ETF 레버리지를 매수해서 spreading하는 전략도 오히려 더 좋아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큰 추세 충격 흐름에서는 일단 시장이 자기 몸을 맡겨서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시장은 이성을 잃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결코 시장이 이성적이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라는 교훈을 가슴에 담아두시기를 강조드리며, 이 말은 워렌 버핏이 시장이 이성적이었다면 자기는 깡통을 들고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신세가 되어 있었을 것이다 라는 여담이 있었죠. 따라서 현재의 시장이 뭔가 잘못되어 있다라든가 또는 언젠가 정상화될 수 있다, 시장은 비이성적이다라고 섣부른 판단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결코 시장이 이성적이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는 교훈을 가슴에 담아두시기를 강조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